아, 내가 한 3년만 젊었어도 지금 텐션 끝까지 유지하는 건데.
사람이 많았던 만큼 쓰레기도 잔뜩 남아있네요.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20살이 저런 소리를 하네. 저 참치 대뱃살입니다. 감사합니다. 떨리는 거 보니까. 구취야, 안 된다.
오! 방금 좀 빛났죠?
안 된다, 안 된다. 누구냐 너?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금방 끝납니다.
뭐였지?
들켰다면 어쩔 수 없죠. 더블 L입니다. 저만 믿으세요.
잠시만요. 피할 틈은
뭐든지.
사망했습니다.
하하, 청소하는 재미는 없겠어요.
에잉. 누구세요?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얀? 내 얀도 또 잘 잡거든요, 제가.
더블 L입니다.
아. 야, 나 우리 도망갈까? 아니야, 아니, 넌 내가 죽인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 아, 바디 워시로 씻습니다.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예. 너 취약이잖아, 이 자식아.
자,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어? 아이, 취약 터졌는데 이길라고 하면 안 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는 이제 어느덧 10명 남았습니다.
너무 욕심이지, 그거는. 미안합니다.
하하, 청소하는 재미는 없겠어요.
예. 아유, 미안합니다. 예. 아, 미안합니다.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마스터이? 잠깐만. 어? 무빙이 심상치 않아, 너? 이 자식아. 펜자.
저만 믿으세요.
뭐야?
사망했습니다.
맡겨주세요.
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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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난 몰라.
난 모른다는데?
연쇄 처치 중입니다.
하는 재미는 없겠어요.
잠깐만. 뭘 모를까요, 과연? 난 알 것 같아. 나 좀, 뭔가 좀 알 것 같아.
사고중에서 계세요. 모든 목숨은 살아있답니다.
넌 죽겠다, 이제. 이야기는 살아있는데, 니는 갔다, 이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으?
연쇄 처치 중입니다.
좋아요.
아, 미안, 미안. 이런 숲에는 자연의 청소부가 산답니다.
이거 셀린이.
예? 예? 응.
뭐든
예? 응. 예? 예? 깊.
L입니다. 들켰다면 어쩔 수 없죠. 금방 끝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 예상이 가거든. 어디다가 나를 이렇게 튕길지 내가 다 예상이 가거든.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하도 쳐맞아가지고 어디로 튕길지 다 예상이 갑니다.
어디 보자.
오케이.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야, 캠 많다 이거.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야, 더 많다, 더 많다. 많을수록 좋죠, 캠은.
방금 그게 나무 열매인지 쓰레기?
뭐야 이거. 아유, 다쳤구나. 네?
이건 어떻게 치워야 안 혼나려나?
루크 목숨 11개 있네. <laughs> 고양이보다 많죠?
어우, 정말 맛이 나겠는데요.
열봉 만들어주세요. 나 25크레딧 주면 제가 열봉 만들어드림. 15크레딧이죠? 25지 바보야. 그쵸, 15크레딧이죠? 예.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15크레딧이죠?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들켰다면 어쩔 수 없죠.
자, 15크레딧이죠? 네. 아, 당황해서 이거 궁도 이거 눌렀으면 안 되는데 눌렀다.
어우, 청소할 맛이 나겠는데요.
아, 15크레딧이죠? 예. 아, 이거 모르는 사람이 설마 있겠습니까? 설마요? 보통 바보도 아니고.
들켜버렸군요.
뭔가 계속 막 반짝반짝 거리는데?
조금 서두르는 게 좋겠죠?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laughs> 아니, 옆집이 안 먹는 줄 알았어요.
쓰레기는 치우면서 갈까요?
예. <laughs> 아니, 뭐, 떡볶이 같은 게 배달돼 있더라고. <laughs> 아유, 안 먹는 줄 알았어요. 예, 아, 미안합니다. 제가 이거 더 맛있는 걸로
금방 끝납니다.
바꿔드릴게요. 네. 아유, 나 안 먹는 줄 알았지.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laughs> 야미, 좋아요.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했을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이기나? 하나? 바로 채팅창 곱창 났다.
어허, 의사 선생님은 벌써 퇴근하셨을까요?
어, 뭐야, 이거!
더블 L.
아니, 그렇게 파렴치한 짓을 해?
금방 끝납니다.
어? 어, 이거 뭐야? 보였다. 빈집애실!
다음 기회에 가서 치울까요?
못 맞췄지롱! 보인 건 제 암울한 미래였고요.
다치면 이곳 구멍 오면 되겠는걸요?
<laughs> 부럽지롱. 야미. 백님, 저 방금 편의점 가서 포켓몬빵 구해옴.
기름 때는 약품이 필요한데.
누구는 누구는 3일 연속으로 11시 반에 가서 가도 못 구했는데, 몰라, 비샤.
이건 어떻게 치워야 안 혼나려나? 그게 나무 열매인지 쓰레기인지
내 질퍽이 나옴. <laughs> 아니 근데 그 뭐야, 스티커 때문이 아니라 나는 맛을 위해 먹는 거라 스티커는 아무래도 좋습니다.
지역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왜냐? 어차피 내 여기 샷건치는 여기 뭐야, 팔 보호대 여기 들어갈 거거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환불해줘요. 난 몰라.
누구보다 깨끗하게 치울 수 있겠어요?
아 뭐야 이거 치킨을 왜 먹어 갑자기. 난 몰라.
쓰레기던데.
뭐야 이거. 아 내가 죽인 세린이구나. 미안합니다. 아이고 잠깐 친 거예요. 예, 따라오시길래. 엘레나 안 오는 것 같은데?
더블 L입니다. 들켰다면 어쩔 수 없죠.
저 맞았다.
움직여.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우리 젠지랑 파트너십 계약 맺었잖아요. 혹시 몰라 젠지가 날 원할지.
로봇 청소기 같은 건 없으려나?
개빡치네 진짜. <laughs> 진짜 어떻게 나를 실망시키질 않지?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이 전설 상자는? 어떻게 맨날 스증템만 주냐?
제법 멋진 곳인데요.
나 이러기가 힘들겠다. 뭐야 이 피카츄야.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일로와. 너 옷 좋은 거 입고 있네?
더러운
더블 L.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놔 이 자식아. 어? 다 벗어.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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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아, 마지막 3명 top 3.
월계관 압수. 아비 아무나 주워가세요. 예. 마음씨 착한 사람이 주워가겠지. 카바나처럼 젠지도 원하지 않는다네요.
로봇 청소기 같은 건 없으려나?
아 개빡치네 씨.
청소기 부르셨나요?
<laughs> 분홍신 가주세요.
저쪽이 더러운 것 같아요.
치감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치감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아닌가? 됐다. 오케이, 오케이.
어라라, 누가
잠깐만. 아, 이거 아니네. 님들 이거 그냥 치감 챙기지 말자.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여러분, 모피업은 뭐다? 도트딜에도 영향을 준다.
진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눈치 싸움이 치열해지겠죠.
<laughs>
진짜 청소를 시작해볼까요?
가지야! 모피업은 뭐다? 도트딜에도 피업을 한다.
여기서 기다리면 누군가 데리러 오지 않을까요?
야, 이거 불태워 죽여야겠다. 니가 먹어도 그럴까? 아, 그래야겠다. 쟤 먹으면 큰일 나겠다. 자, 통쇄할게요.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오케이. 이거 개 뜨거울 것 같은데? 아이고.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우와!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클라이막스.
마지막 2명입니다.
진행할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글쎄요.
전설, 전설의 탄생입니다.
어떨까요? 오늘의 수고비는 먼저 알려드린 계좌로 부탁드립니다. 고영주님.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